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이죠. 월요일인데 날씨가 또 덥죠? <laughs> 그런데요, 저는 또 어떤 감사가 생각이 났냐면 사람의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다는 것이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아, 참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하더니 적응할 수 있다는 것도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작년 여름에는 엄청 더웠대요. 비도 오지 않고. 근데 제가 기억이 없어요. 제가 어, 며칠 전에 영상을 찍으면서 너무 더워가지고 작년엔 내가 어떻게 찍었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작년에 더 더웠대요. 근데 제가 한 번도 쉬지 않고 영상을 다 송출하고 여러분께 소개를 하면서 찍어, 찍었고 어, 지나왔거든요. 그 여름을, 그 무더운 여름을 잘 지나왔어요. 지금 생각하면 작년에 얼마나 고생했는지가 생각이 안 나요, 제가. <laughs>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작년에 그 힘들었던 것이 생각이 났다면 올해 어, 지나기도 전에, 여름이 오기도 전에 겁부터 났을 텐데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 감사했고, 또 적응의 동물이라는 건 뭐냐면 더우니까 제가 찜질방에 들어오는 것, 찜질방이 아니라 한증막에 들어오는 기분이거든요. 땀이 그냥 줄줄줄 흘러요. 그런데 이 또한 제가 매일매일 하고 있으니까 적응이 되는 거예요. 지금도 땀이 엄청 많이 흐르고 있는데 너무 힘들다라는 생각이 아니라 즐겁다는 생각도 들면서 어, 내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laughs> 여러분도 긍정적인 생각으로 어, 부정적인 생각을 하나하나 계속 찾다 보면요, 부정적인 생각에서 부정적인 생각으로 끝나게 되거든요. 하지만 긍정적인 생각으로 감사의 조건을 찾는다면 오늘, 오늘도 분명히 덥지만 감사의 조건이 넘쳐나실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감사하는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오늘 에버그린 농장에서 데려온 아이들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지난 금요일, 토요일 반값 세일 했잖아요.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는데 오늘은요 반값 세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사장님께서 오늘 반값 세일 못해, 택배인데 나중에 할인해서 드릴 텐데 오늘은 안 되는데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가격이 좀 거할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다 영상을 다 찍고 나서 사장님께 그랬어요. 사장님 뭐 반값 세일 안 한다더니 가격은 확 내리고 거기서 또 십 퍼센트를 해주시는데 뭐, 어, 반값 세일 하는 것보다도 엄청 착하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택배로 보내드리는 거는, 어, 오십 퍼센트 할인이라는 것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물론 뭐 거한 창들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아주 묵은둥이들, 어, 그런 아이들은, 어, 정리 차원에서 그렇게 해드릴 수는 있지만 택배로 하게 되면 택배 포장값, 그리고 택배비, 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그리고 인건비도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 할인되는 금액을 택배비로 보내드릴, 택배로 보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가격을 보면서 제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니까 가격 얼-, 얼마 정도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보다 완전 착한 가격으로 제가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너무 착하게 주셔가지고 오늘 여러분 그냥 택배를 받으시는 분들도 득템하시는 기회가 되실 거예요. 오늘 제가 몇 아이만 데려왔는데 좀 풍성한 아이, 그리고 합식하고 싶은 아이, 그리고 아주 착한 아이 택배로 보내드리면서 천팔백 원에 보내드리는 곳은 정말 남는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천 원에 보내드리면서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택배를 보내드리면 남는 게 없어요. 그렇게 하게 되면 어 뭐 한정 딱 세, 일 인 세 개 이상 안 돼요 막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그냥 어 하나가 요 론데리가 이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서 천팔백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근데 밥이 많아요. 밥이 외두가 아니라 밥이 많은 군생이어서 제가 요거를 합식하려고 다섯 개를 가져왔는데요. 조금 있다가 제가 여름 분갈이 흙은 어떻게 사용하고 하고 흙, 음, 깍지나 이런 것들이 잘 안 생기게 하려면 어떻게 분갈이를 해야 되는지를 여러분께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같이 한번, 어, 합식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그 전에 제가 데려온 아이들을 조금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는 퓨어러브를 데려왔는데 지금 퓨어러브가 한참 성장할 때예요. 요것도 군생인데 원래 외도에 만 원에 계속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물론 작은 얼굴이긴 하지만 군생인데 이 아이를 오천 원에 드려요. 사천오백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는 어떻게 물드는지 아니까 이 아이 정말 예쁘게 물들어요. 제가 물든 모습을 첨부해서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오늘 일곱 시에 여러분께 소개가 될 건데 오늘 사장님께서 어디 좀 가셨어요. 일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일곱 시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텐데 그 영상에 보시면 요 퓨어러브 물드는 모습을 첨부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젤리처럼 정말 예쁘게 사랑스럽게 핑크색으로 젤리화되는 아이가 퓨어러브거든요. 저는 세 포트를 합식하려고 데려왔고요. 요 파랑새 군생은 제가 파랑새 군생 볼 때마다 요 아이를 거부할 수가 없어요. 정말 거부할 수 없는 사람. <laughs> 파랑새 군생 엄청 많아요. 근데 제가 요 삼 도짜리를 데려온 이유는요, 삼 도인 아이가 딱 하나예요. 다 풍성해요. 엄청 풍성하게 많아요. 그런데 제가 제일 작은 포트를 데려왔어요. 제가 요걸 데려와야 다른 분이 요거 데려가시면 기분 안 나빠하실 것 같아서 제가 요 아이를 일부러 데려왔습니다. 요 아이는 다져좋으면 예쁘다는 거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파랑새라는 이름을 지어준 거는요, 여러분, 요 입장이 지금 파랑새라서 파랑새가 아니에요. 많은 아이들을 이름을 지을 때 물든 모습으로 이름을 짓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물들면 빨강새가 되잖아요. 근데 빨강새가 아니라 파랑새라는 이름을 지어준 이유는 이 아이의 그 치마 입는 모습이 파랑새의 입장같이 치마를 입는다 해서 이 아이 이름을 파랑새로 지어준 거예요. 아시죠? 많은 분 아시죠? 제가 파랑새로 그렇게 이렇게 느-, 어, 입, 치마 입고 아주 멋지게 자란 모습을 여러분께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파랑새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 휴밀리스 군생은 이 아이는, 이 아이도 거부할 수가 없는 아이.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어주는 아이. <laughs> 이렇게 풍성하면서 이 아이가 물들면 정말 환상적이거든요. 이 아이도 핑크색으로, 아주 투명한 핑크색으로 물들기 때문에 제 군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왜 좋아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보면 볼수록 계속 가져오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밥이 많아요. 전부 다 밥이 많아요. 오늘 저녁에 여러분 보시는 아이들도 밥이 많은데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착한 가격으로 얼른 내려왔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는 아이고요.
요 아이 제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 플로라인데요. 플로라 군생을 제가 예전에 작은 포트로 엄청 많이 데려왔어요. 많이 데리고 와서 정말 많이 선물했습니다. 한 열 명 이상에게 제가 선물을 줬어요. 작은 포트라기, 작은 포트의 작은 아이라서 제가 부담 없이 데려와서 정말 많은 분들께 봄에 선물을 많이 해드렸는데, 이 아이를 볼 때마다 많은 분들이 너무 예쁘다고 어, 정말 다 칭찬을 해주시면서 만족해 하셨거든요. 근데 이렇게 큰 이런 군생이 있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큰 아이는 처음 봤어요. 원래 작은 아이들만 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는 플로라가 있어가지고 제가 냉큼 데려왔죠. 물든 모습은 어, 작은 얼굴이었을 때 봤기 때문에 이 아이는 지금 물이 하나도 안 든 거예요. 핑크색으로 물드는 너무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근데 이렇게 풍성하니 물이 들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걸 데려왔고요. 그리고 멕시코 로즈, 멕시코 로즈 제가 하나 또 있는데 또 데려왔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이 아이는 어, 물이 오래 키워야, 한 삼 년 이상 키워야 투명한 핑크색으로 물드는데 물이 안 들어도 예쁜 아이예요. 요렇게 멕시코 로즈는 그냥 예쁜 아이예요. 그래서 이 아이도 데려왔고, 이 아이 제가 지난번에 아주 거, 거하게 한 일 년, 일 년 전 그때 아주 이렇게 군생을 거하게 데려왔는데 가격 착해가지고 제가 이걸 또 데려왔어요. 키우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요 아이도 질리언 금인데요. 질리언 금이 저 요것도 작은 포트로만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고, 커봤자 이렇게 요거 요렇게 큰 사이즈도 이도 이러, 이랬었는데 지금 요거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요건 제가 밥이 좀 많은 아이로 데려왔어요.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드리면서 <laughs> 제가 더우니까 저한테 양보해달라고 하면서 제가 요걸 데려왔습니다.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질리언 금이에요. 근데 가격은 그렇게 거하지 않아요. 여기서 십 퍼센트 해드리니까 어, 요거 아이를 데려왔고, 크게 좀 키우고 싶어가지고 물들면 예쁜 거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거 데려왔고, 금이라서 제가 금 좋아하거든요. 요거는 기천금인데 저 기천금도 몇 아이 있거든요. 근데 기천금도 자연군생이라서, 자연군생이면서 거의 육 두 이상이에요. 근데 지금 요 아이는 칠 두, 팔 두 군생이네요. 둘, 넷, 여섯. 어, 제가 이렇게 많은 아이를 데려오려고 했던 건 아닌데 어떻게 데려오다 보니까 팔 두 군생을 데려왔어요. 육 두부터 팔 두까지 있어요. 자, 이렇게 기천금, 자연군생, 적신군생이 아닌 자연군생으로 요 아이를 데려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룬데리를요 합식하는데 어, 흙을 여러분 도담토 사용하시잖아요. 제가 도담토를 백 퍼센트 이용했지만 지금 이제 여름에 분갈이 가능하다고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흙을 어떻게 배합해서 사용하면 좋은지 여러분께 좀 보여드릴게요. 자, 룬데리가 아직은 묵은둥이가 아니에요. 어린아이예요. 그래서 여러분께 착하게 드리는데, 요런 아이를 만약에 지금 가격이 착하니까 많은 분들이 데려가 싶어 하실 거예요. 룬데리는 아주 빨갛게 물들어요. 어, 조금 더 지나면 베리 종류처럼 아주 빨갛게 다져지면서 탱글탱글하게 물이 드는데, 이 아이가 제가 어, 군생을 데려다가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예요. 꽃도 예쁜 아이인데 꽃은 지금 다 졌어요. 그래서 꽃은 이렇게 뽑아주면 되는데요. 꽃도 보고 나중에 이 아이가 빨갛게 물들면 정말 잘 데려왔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군생은 가격이 거하니까 지금 다섯 포트만 데려가셔도 구천 원에 이 아이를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근데 밥이 많으니까 이 아이를 좀 데려가셔서 여름이니까 여러분들 조금, 어, 불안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 도담토거든요. 도담토를 한 얼마큼 해야 되느냐, 저는 요걸로 한 세 주걱 정도 이렇게 푹 퍼볼게요. 세 개 정도. 이렇게 세 개 정도 도담토예요. 저는 도담토에다가 백 퍼센트 도담토에다가, 자, 요거는 가는 마사요. 가는 마사를 제가 더 넣을게요. 가는 마사를 더 넣어서 이렇게 두 개를 섞어줍니다. 이렇게 가는 마사, 제가 일조량이 적은 데는 가는 마사를 섞어서 사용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아시는 분이, 저는 가슴 마사를, 마사를 많이 넣어서 사용하는 줄 알았는데 그 전에 도담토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마사를 많이 섞었대요. 그런데 너무 예쁘게 잘 키우신 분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베란다 걸이대도 아닌데 베란다 안쪽에서. 근데 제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백 퍼센트 그냥 도담토래요. 음, 그 제가 깜짝 놀라서 복-, 도담토로만 그렇게 예쁘게 키우셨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믿기지가 않았는데 너무 예쁘게 잘 키우시는 거예요. 없을 정도로 제가 그, 그분이 키핑장에 지금 좀 데려갔거든요. 그러니까 키핑장에 가서 더 예뻐졌는데 집에서도 너무 예뻐요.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려놓는 거 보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여기다가 여러분 다 아시는 거예요. 여러분 다 아시는 건데, 어, 제가 여기다 계피를 좀 넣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계피를 어느 정도 넣으시냐면 한 두 숟가락 넣으세요. 계피 많이 넣는다고 해서 괜찮아요. 저는 집에서 어, 사용할 때 더 많이 넣었었어요. 계피를 넣으면 깍지벌레가 잘 생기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충에 좋기 때문에, 벌레 퇴치제이기 때문에요. 어, 이 계피가루를 좀 넣어서 여름에 할 때는, 어, 섞어서 사용해 주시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 뭐 균이나 충에 조금, 어, 예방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해 주시고, 어, 만약에 여러분, 어, 칼슘제 있잖아요. 알갱이 칼슘제, 그거는 위에다가 얹어주시고, 지금은 만약 가루로 섞으신 분이 있다면 너무 많이 넣어주시면 안 돼요. 조금만 넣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 룬데리 다섯 개를 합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은 제가 아, 아기자기 다육공방에서, 어, 실은 리톱스를 식재를 하려고 좀 낮고, 어, 이렇게 넓은 화분을 가지고 왔는데 여기다 룬데리 다섯 포트를 합식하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깔만 깔고 여기다가 배수층으로 굵은 마사, 중간 마사를 넣었어요. 그리고 다섯 포트를 다 뽑았습니다. 다 뽑았는데 이렇게 뿌리는 많이 제거해 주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냥 배합해 놓은 이 배양토를 넣어주시고, 간단해요. 이게 계피향이 들어가 있어서 향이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전부 다 흙으로 채운 다음에 뿌리가 많이 굵거나 그리고 많이 깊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만 다 한 다음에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저는 도담토까지 다 얹어 놓고 합식을 하도록 할게요. 도담토 제가 이번에는 좀 굵은 걸로 가져왔어요. 가는 게 없어가지고 제가 굵은 걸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아이고, 자꾸 제가 한, 어, 이렇게 분갈이를 하면서 캐마, 카메라를 자꾸 치게 돼요. <laughs> 자, 이렇게 얹어준 다음에, 자, 도담토 얹어주면 습기를 잡아주기 때문에 여름에 좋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다섯 포트를 가지고 왔는데 홀수로 합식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게 가장 예뻐요, 합식할 때. 자, 이렇게 그냥 뿌리를 잡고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가운데부터 가운데부터 잡아서 얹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얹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군생이에요. 전부 다 군생이에요. 전부 삼 두 이상의 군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나서 또 이렇게 네, 붙여서 해주시고요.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두 개를 꼽았으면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렇게 세 개를 뿌리를 이렇게 넣어주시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하나는 또 여기다가 한 몸처럼 잘 심어주시면 되는데, 초보분들은 그게 잘 안 되면 그냥 심어 놓으시면 나중에 이 아이가 뿌리가 활착이 되면서 한 몸처럼 되어져요. 그러니까 너무 잘해야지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일단 초보분들은 도전해 보세요. 이렇게. 자, 여기 한 다음에 여기다가 빈 공간에다가 하나를 한 여섯 개 꼽아도 될 것 같아요. 여섯 개 해도 될 것 같았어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음, 여기 지금 자리가 빈 공간이 남아 있잖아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가 뒤쪽인데 그냥 이렇게 심어놨어요. 다섯 개 심어놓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빈 공간이 있잖아요. 이렇게 빈 공간에 그냥 놔두셔도 되는데요. 어, 이렇게 그렇게, 어, 많이 남지 않기 때문에 제가 돌 하나 얹어 놓으려고 했었는데 그냥 이렇게 놔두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이 아이가 물 빠짐도 좋고 뿌리 내림에 좋고, 그리고 이 도, 다온별, 다온별도 위에 얹어놔서 이렇게 습기를 잡아주기 때문에요. 룬데리를 지금 식재해도 별로 그렇게, 어, 위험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아기자기 공방 화분에다가, 원래는 여기가 앞이에요. 그래서 낄따란데 이렇게 놔도 돼요. 꽃도 예쁘고 물들면 너무나 예쁜 아이. 저는 이 화분이 잘 어울리는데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리톱스 심으려고 데려온 화분에다가 제가 룬데리를 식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름표를 이렇게 꽂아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룬데리를, 어, 합식을 했어요. 다섯 개를 다 데려와도 구천 원이었어요. 이렇게 풍성하게 합식을 해놓으면 예쁘죠? 어, 만 원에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데려올 수 있을까요? 그렇지 못할걸요? <laughs> 이런, 어, 군생을 데려오려면 만 오천 원 이상은 하지 않을까요? 착한 가격으로 이렇게 군생을 데려와서, 어, 합식을 또 해놓으면 이렇게 풍성하답니다. 오늘 저녁 일곱 시에 여러분 에버그린 농장에서 여러분 이렇게 건강하고 튼실한 아이들을 파격적인 가격에 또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실 수가 있어요. 저는 이따가 일곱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덥지만 행복하시고 평안하세요. 사랑합니다.